동교엔 육 이명절생기 해요. 이 동교에서는 뭐냐 이명절생, 이명절 명상을 떠난 말이지 해가 있고, 원교에서는 아주 이사무애인 사사무애인 무애연기가 있거든. 원교에는 무애연기 해가 있고 동교에는 이명절생기 해가 있는데, 그러면 선종은 어떤 것이냐? 여기 무모상 몰팝이야. 이것은 만약에 무애연기 해도 떨어지고 이명절생기 떨어져서 말이지 어떻게 더듬으라 허공을 검지심 검을 짓지 말이야. 검을 짓어 더듬을 수 없다고 말입니다. 이 팝이라는 건 어떤지 무슨 저게 소 콧줄매 말하자면 이런 건 무슨 줄로 말한 것이야. 줄로 어떻게 검을 잡을 수 없다고 말이야. 그래서 말이지 이 교락하는 것은 원교 암만지 원교를 하지만은 무애연기란 그 해가 있고 동교락 하지만은 이명절상의 해가 있는데, 그래서 누구든 이걸 검을 질 수도 있고 말이지 어느 정도까지만 되면은 생각도 해볼 수 있고 있다 이 말이야. 그렇지만 선종이라는 것은 이 무애연기지 하든가 이명절상의 길을 떠나서 말이지 참말로 몸에서 몰박혀 허공을 갖다 검을 지시면 검 짓지 말이야. 이것은 자기의 실지로 깨치야 말지 말지 유중 내지 난가치겨 어찌 깨치야 알지 깨치지는 모른다 이깁니다. 그게 원돈 인생의 별 일종이라 원교랑 동교라는 거 말이지. 이것은 언제든지 무애연기지 해가 있고 이명절상의 해가 있기 때문에 실지에서 참으로 어디 밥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실지 밥이 있다면 밥숟가락이 있다 그 말이라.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참말로 이심전심하는 선종이더라 이것입니다. 신문 여하시 조사서래요. 주임 육교를 가서 어떤 것이 조사서래냐 이런 분인께 조주가 정년백수자라 하거든. 차 일꾼은 말이야. 정년백수자라 한 일꾼은 말이야. 용궁해장의 소미우전이라. 이 홍학병이나 간 사람은 말이지 이 송나라 때 참 성성지 이인이라고 사람 사람마다 이 장무진 신상이라 하냐 이 홍학봉을 보고 말이야. 참 어디 망고에 기특하니라고 말이지. 그 초미에 일어난 지혜라는 것이 천고에 드러나니라요. 성과 교를 만드니 참 총망내서 말이지 다 해통했다 하고 일산 사람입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이 홍학병이란가 유명한인데 이 저금존자요. 그게 하는 말이라. 어떤 것이 조사 사례냐 하는데 정년백수자라 하거든. 이 일꾼은 말이지 정년백수자라 한 일꾼은 용궁해장이라는 것은 화엄경을 갖다 저 용궁에서 가져왔다 그 말입니다. 용궁은 바닷속에 있거든. 화엄경을 갖다 오지 다 뒤집어도 말이야. 정년백수자 도리는 없다 이 말이라. 결국은 무엇이냐면은 말이지 용궁해장인 즉 화엄일승 원교 도리로서도 말이지 이 정년백수자 도리는 모른다. 정년백수자 도리라는 것은 이 화엄일승 원교보담도 더욱 지푸다 이 말입니다.
교의 별전지는 말이지, 교의 별전지와 교 밖에 별로 전했다는 그 뜻이 행출 청소지외하여 말이지, 저 멀리 말하냐면 청소 하늘 밖에 저만 뛰어났다 그 말이야. 하늘 밖에 뛰어나서 비도 오교 학자 난신이요. 이것은 오교, 지금 현수가 말하는 오교 말이야. 오교 학자가 이걸 갖다가 믿기 이를 뿐만 아니라 영내 당종 학원도 말이야. 망연불식이라 이 당종, 이 선종이라 당종이나 선종이라 그 말이야. 선종을 참선한다 하는 사람들도 근기가 좀 열한 사람 망연불식 모른다 이 말이야. 보통 이것은 어디 학자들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하도 이 짚고 높아서 보통 이 교학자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이 선종을 참선을 한다 하는 사람도 말이지 이 교육 별진지는 망연히 모른다 말이야. 이건 깨치야지 깨치기 전에 모르는 게 말이지 암만 뒤 안다 해봤자 봉사 단청 드는 밖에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이 교회 별전이라는 것이 말이지 이 불교에 있어서 가장 말이지 중요하고 가장 높고 가장 깊은 위치를 갖다가 점명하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심전심해야 미리 전수지 쳐는 말이야. 비금 감독 소론이란 말이야. 이심전심해서 말이 미리 전수하거든. 참말로 미리라 한 것은 비밀이 어디 뭐 저게 혼치한다 이 말이 아니라, 이것은 하도 뜻이 짚어서 말이야. 전한 사람 이외에는 모른다 이 말입니다. 비밀이 일부리 뭐 숨기는 이 말이 아니에요. 암만 공개해놓고 해도 옆에 사람은 모른다 그 말이야. 눈 뜬 사람 한 걸 갖다 봉사들이 어떻게 알 수 있냐 그 말이야. 그와 마찬가지로 이게 참말로 미리 전수지 쳐는 말이지. 비금 감독 서론이야. 감독은 뭐 편지나 뭐 감독이라는 건 문자 말합니다. 문자. 편지나 어떻게 뭐 종쪽을 가있고 이를 가있고 인사할 빼는 아니다 그 말이야. 암만 어떻게 만들면은 문자를 가있고 8만 대장경이 아니라 800만 대장경을 가있고 설명하려고 해도 실제 이심전심에서 미리 전수하는 곳은 모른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이제 청양국사나 규봉천사 다 같이 한 소리예요. 그래 그 이심전심이라 한 것은 그 누가 말한 소리냐? 이심전심 사람 시 달마사자지 언여라. 이것은 달마대사가 처음에 동국에 와서 한 소리인데 이 과생이 문 말이지. 이 해가스님이 묻기를 어떻게 물었냐면은 차비 유화 문자 교전 습받고 말이야. 이 우리 지금 스님이 전한 법은 말이지 무슨 문자나 교전을 가지고 막 어떻게 그 저기 익히고 배우고 해야 되냐 이 말이야. 그 문자 교전을 의지해야 되느냐. 이런 게 대사가 답은 대사가 답하기를 갖다가 아법은 이심전심 불이 문자라 했단 말이야. 마음 전한 것이 만약 문자는 필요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은 실제에서 말이지 달마스님이 처음으로 이심전심 소리를 했더라 이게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관계되는 것은 말이지 어떤 것이 관계되느냐 하면은 능가 사닥지랑인데 그것 보면은 달마스님이 말이야 동토에 와서 자기 이제 법을 갖다 전하는 데 있어 말이야. 문자 법사들이 갖다가 법을 갖다 자기 법을 갖다 신하지 않는단 말이야. 신하지 않하기 때문에 방편으로 말이지 그 능가경을 가지고 증명을 하라 이런 말씀에 능가경을 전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이제 실제 말이지 어떤 것이냐 하면은 말이지 그 당시 사람들이 별전 소식을 갖다가 믿지 않는다 말이야. 믿지 안 하니까네 그 능가경을 가지고 이제 신을 삼은 거지. 그 방편을 한 거지 말이지. 근본 내용은 불이 문자에 있다 있습니다. 불이 문자에 이심전심만 있는 이제 절대로 그 능가경에 있는 건 아니라는 거 이걸 갖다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흔히 보면 이제 이들은 문자가 나오거든. 나온다고 말이야. 능가경 말이 더러 나옵니다. 그 불이 문자라 했지만 능가경 뭐 어찌 된 거고, 그것은 실제 그 당시 사람들이 잘 믿질 않아 하니까네 방편으로 한 것이지. 만약 그 능가경이 근본이 되었다면은 달마심 이후 오가 칠진이 전부 다 능가경을 근본을 삼아야 되는데 그 해가심에 그중 오고 말이지. 그 밑에는 별로 그 능가경을 중요시 안 했습니다. 그건 어째 그러냐면은 말이지. 그 불이 문자 근본 이심전심 근본이지 문자 읽지 않았다고 말이야. 그 달마스님 그 당시 한 것은 말이지 오직 방편일 뿐이지 말이지 실제 뜻은 그거 있지 아니하다 이것이에요. 오조인이 고 육조 능활 오조 혼인대사가 말이야 육조 혜능대사에게 혜능지 육조 스님에게 말하기를 재불이 출세에 말이야 모든 부처가 출세할 때 이 일대사고로 말이지 수기대소의 인도제야 기틀이 크기든 적든 이걸 따라서 이제 중생을 제도로 한다 이 말이야. 수유 십지 삼면 돈점 등지하여 말이지. 여기서 십지라든가 삼면이라든가 말이야. 동교라든가 점교라든가 이런 것들 이제 차별이 생기게 된다가 말이야. 이위 교문이라 이것은 교가 된다 그 말입니다. 교 이제 부처님이 이제 중생을 제도할 때 예수를 금기 따라서 대소 따라서 말이지. 십지라든가 삼면이라든가 돈이라든가 점이라든가 여러 가지 말하자면 결국은 84,000 법문이 벌어진 판이야. 사판은 그거는 이제 응병리에 병 따라 약 준다 그 말이야. 그 이제 그걸 갖고 교라 이렇게 하는데 연이나 무상미묘 비밀 원명 진실 정법 안장으로 말이지. 이 말이지 우위 없는 미묘하고 비밀한 말이지 원명한 진실로 된 정법 안장으로 가있고 말이지 안장으로서 부대가섭에 가섭에 이걸 갖다가 정법을 전했거든. 전전상전소야 말님이 자꾸 이제 구울러서 이제 서로서로 전해 내려오거든. 28대를 전해라고 또 6도라 6대를 삽삼조사가 이제 벌어지는 판이라고 말이야. 지 달마야 기후 차도 아니란 말이야. 그 달마 이르러서 이제 이 동토로 이제 달마가 또 법을 전했거든. 그 가대사야 가대 희가대사를 갖다 얻어서 승습지호하오란 말이야. 내게 그 이랬다. 오조호인이 이랬다 합니다. 그래서 금부여 하노니 내가 이 법을 갖다 내게 이제 전한다 이 말이라. 무령단절케 이걸 갖다가 단절하지 않게 하라. 결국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이 전하는 것은 말이야. 삼면십지 돈전 말이지. 대소승 불교라는 말, 교문 말이야. 이것이 아니고 분명히 참말로 이제 정법안장을 갖다가 이심전심한 말이지. 불이무지 이심전심한 별전 소식이지. 실제만님이 교리에 관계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이걸 갖다가 이제 근본적으로 표현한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선에서 전한 것은 말이야. 이 오조 혼인사 말씀 같이 전한 것은 말이지. 예, 이심전심한 그 별전 소식이지 어느 문제에 있지 아니하다는 거. 이걸 갖다가 이제 표명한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 선과 교와 관계가 말이지 어찌 됐냐 한 거 대강 알 수 있는데 설사 일승 원교라 하더라 해도 결국 만됨이 선은 말이지 이심전심한 여기에 있어서는 도저히 만되면은 따라갈 수 없는 기고 아무 관계 관련이 없다고 말이야. 이것은 꼭 이제 참말로 깨치야만 되고 말이지. 깨친 사람이 아닐 것 같으면 서로 법을 전할 수도 없고 법을 받을 수 없다고 말이야. 이 때가 있는데 이제 성교 관계를 갖다 지금 나오는 판입니다. 강자는 편창어 점이하고 말이지. 그 이제 그 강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교리를 하는 사람 어째면은 장기 사마지신급인이 싸움서 말이야. 기단적으로 삼면식진이 싸움서 그 점을 가야 말합니다. 점차로 가야 말한단 말이야. 선자는 편파 돈주에는 말이야. 그 선이라 하는 것은 일처지 눈 깜짝 새 못 이면 자선을 깨치면 그만이지 말이지. 절대로 뭐 삼인식진이 그 무슨 소리야. 그런 소리는 하지 말아라. 그런 장고들은 하지 말아라. 이리 주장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성강이 상봉의 호월집 계기란 말이야. 선고 강이 서로 턱 많을 때면 호월계 호락항은 만되면은 저게 북하고도 말이지. 월양은 남쪽에 있거든. 남북이 유 근본적으로 막 갈라졌다 이라. 유 멀다 그래 멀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리저를 볼 때는 언제니 점을 말하고 말이지. 선만 안 되면 일초집이라지 근본적으로 하기 때문에 돈을 가 말하는데 서로서로 안 맞는다. 이 말입니다. 개운 그래 어째 그러냐면은 점수 기급하여서 말이지 사마진급을 갖다가 어디 닦아서 말이야. 방정 보리라 이리 말하거든. 삼인신급을 닦아야 말이지. 방정 보리라고 이리 말하고 선칭은 선에서는 어찌냐면 찰나의 변성경에는 눈 깜짝새 자선 깨치면 정가 이룬다. 그것도 반대라고 말이야. 그렇게 말하는데 갱시 불어요. 갱이라 한 건 부처님 말씀이고 선시 신언이니 말이야. 이 갱이란 건 중말인데 말이야. 위불 준심은 절불 절이 미가라 말이야. 부처님 말을 갖다 배반하고 말이야. 중말 따라간 건 틀렸다 이 말이야. 암만 생각해봐도 의심난단 말이 아니다 그 말이라.